가 차분하게 시작. 음, 아유 잘하네. 시작. 시작. 우와. 시작. 일 먼저 써놓는 게 아니라 생각 한 번에 해서 십오 이렇게 떠오르면 한 번에 십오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시작. 잘 보아야 할 것이요. 차분하게. 어, 이 써놓고 하는 거 아니지. 오 더하기 칠이 얼마예요? 십이, 이십이 이렇게 하는 거야.
음...
대답 사 더하기 칠은 뭐예요? 선생님 보고 사 더하기 칠. 그럼 이십일 쓰면 되지. 칠 더하기 칠.
이십, 이십.
음, 또 그렇게 하는 거야. 시작. 음, 또 음, 집중해야 되는데. 또
음, 이건 아닐 것.
그거 이것도 다시 고쳐줘요. 일 더하기 칠은 뭐예요?
십팔.
그렇지. 잘 가다가 실수가 하나 났네.